이번 여름에 요거 입는 사람 우리나라에서 2명밖에 없고 제가 제일 먼저 구매를 했습니다. 금단추, 제가 좋아하는 금단추, 그 다음에 금색, 요런 로프 프린트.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마마 시상식에서 무려 아이유님께서 착장하셨던 옷입니다. 안녕하세요. 루비 인 더 클로젯 옷장 속의 루비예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구찌걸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곧 여름이 되는 것 같아요. 주말에도 진짜 더웠는데요. 저 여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름을 맞이하기 위해 구찌에서 데려온 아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구찌 플래그십 청담점에서 주로 쇼핑을 해요. 플래그십 매장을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백화점 매장보다는 훨씬 더 프라이빗하고 또 여유 있는 쇼핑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플래그십 매장에만 독점적으로 입점되는 그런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백화점에서는 만나기 어려운 그런 아이들을 만날 수가 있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아이템들도 그런 exclusive한 구찌 청담 플래그십에만 있는 제품들, 백화점에 가면 절대 없는 제품들도 있죠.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여름하면 이거죠. 자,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내 돈 내산이지만, 제 돈으로 샀지만 꼭 선물 받는 것 같고 좋죠. 리본을 풀어보겠습니다. 짠! 열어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막 뜯어야 돼요. 뭐가 들었을까요? 잘 보여드려야 되는데. 바로, 이거 잘 보여드리기 힘드네. 이렇게 구찌 모노키니예요. 모노키니. 이렇게 구찌의 모노키니. 이 모노키니는 구찌 로고가 정말 범벅이 되어 있네요. 구찌, 구찌. 누가 봐도 구찌죠. 제가 이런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누가 봐도 구찌인 제품. 자, 요 비키니는 청담 플래그십에만 사이즈별로 딱 두 개씩, 요거 스몰 사이즈 딱 두 개 입고되어 있어서 전국에 우리나라 국내에는 이번 여름에 요거 입는 사람 우리나라에서 2명밖에 없고 제가 제일 먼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입고 5월 말에 바디 프로필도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여름도 준비하면서 그리고 바디 프로필도 준비하면서 요거 보면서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열심히 바디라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렇게 보면은 참 어떤 수영복인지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겠지만 요게 이렇게 비대칭으로 한쪽 어깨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복부 부분, 배 부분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이렇게 팬티 이렇게 되겠죠. 요거 뱃살 잘 빼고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리미티드한 exclusive한 구찌 청담 플래그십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거 지금 아직 하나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구찌에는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구찌를 제가 90년대에 구찌를 동경하긴 했었죠. 90년대 톰포드가 구찌를 풍미하던 그 시절에는 참 구찌를 동경했지만 제가 그때는 구찌를 또 살 수 있는 그런 형편은 못 돼서 구찌를 동경만 했었는데, 잠깐 뭐 구찌 얘기를 하게 되면은 구찌는 1921년에 구찌오 구찌라는 이름이 구찌오 구찌예요. 구찌오 구찌 씨가 이렇게 창립을 하게 됐죠. 구찌는 가죽 제품에서 시작된 브랜드죠. 가죽 제품 그리고 승마용품 이런 것들로 유명해지기 시작한 것이 바로 구찌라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구찌는 그러니까 가죽 제품에서 처음 시작이 오리진이 있기 때문에 가죽 제품, 뭐 가방이나 뭐 가죽으로 만든 아이템들 굉장히 퀄리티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브랜드든지 그 오리진이, 그 헤리티지가 기원이 어디에 있는지 좀 알고 구매를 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구찌는 그 80년대 그쯤 돼서 이제 21년에 런칭을 하고 그다음에 거의 7, 80년대나 돼서야 처음으로 ready-to-wear 기성복 라인을 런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찌는 이제 제가 또 옷을 먼저 보여드렸네요. 옷을 샀지만 구찌는 가죽 제품이 원래 시작이었다. 그리고 톰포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구찌 하우스에서 톰포드의 그런 디자인들을 많이 다시 재해석해서 사용을 하잖아요. 톰포드 하면 저는 딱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관능성을 럭셔리로 승화시킨 그런 디자이너. 굉장히 천재적인 디자이너 톰포드가 있었죠. 그래서 아무튼 제가 90년대에는 구찌를 살 돈이 없어서 구찌를 그냥 구경만 했었는데 그 후에는 좀 또 별 관심이 없다가 작년에 구찌 100주년, 1921년에 처음 시작이 됐다고 했잖아요. 작년에 2021년에 구찌 100주년 캠페인을 하면서 구찌 100주년 컬렉션 이런 것들이 너무 정말 감각적이고 너무 예쁘고 또 구찌의 그런 브랜드의 역사와 헤리티지를 또 잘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런 것들이 너무 제 눈에 확 들어와서 제가 이제 발렌티노 걸이지만 구찌랑 잠깐 이렇게 외도를 하는, 잠깐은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구찌를 많이 애용하게 될 것 같은 그런 구찌를 제가 하기 시작한 거는 작년부터였다. 그래서 이제 구찌 플래그십에서 주로 쇼핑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구찌는 제가 가죽이 메인이라고 했지만 또 이번에도 옷이에요. 가죽이 메인은 아니고 가죽이 그 시작이었다. 이번에도 또 옷인데요. 자, 어떤 옷일까요? 구찌는 항상 옷을 사면은 이렇게 뭐가 많이 많네요. 구찌는 옷을 사면 이렇게 항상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좀 구겨졌지만 좀 그런 무슨 약간 린넨 소재 같은 그런 이렇게 수트케이스에 넣어줘요. 이렇게 수트케이스에 다 넣어줍니다. 블라우스 셔츠 하나를 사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여기서 지퍼를 이렇게 쫙 풀면 뭐가 나올까요?
너무 예쁜 뒷모습부터 보여드려야겠다. 짜잔! 이렇게 요 매듭이 또, 요런 매듭이 또 구찌의 또 상징이기도 하죠. 그래서 요 구찌 이제 SS summer 컬렉션 좀 구겨졌네요. 서머 컬렉션으로 또 구찌를 상징하는 요 매듭 프린팅이 되어 있는 실크 스카프 같은 소재죠. 이렇게 실크 스카프 같은 소재하고 이렇게 구겨졌어. 실크 스카프 같은 소재의 그런 이제 구찌 이제 블라우스, 실크 블라우스죠. 요거 리조트 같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화이트 팬츠나 네이비 팬츠 이런 거에다가 입으면은 너무 구티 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금단추, 저는 이렇게 금장식 이런 거 막, 그리고 대리석, 그리고 막 저 의자도 벨벳인데 금색, 뭐 벨벳, 그리고 대리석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좋아해서 구티 나는 거 <laughs> 좋아해서 이런 거 금장식 이런 거 좋아하는데 금단추, 제가 좋아하는 금단추, 그다음에 금색 이런 로프 프린트, 그리고 구찌, 제가 구찌 뭐 이렇게 써있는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구찌, 이거 누가 봐도 구찌죠. 자, 요런 구찌의 실크 블라우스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입은 옷, 이게 무슨 옷일까요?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거는 작년 연말에 마마 시상식에서 무려 아이유님께서 착장하셨던 옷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깨 그리고 이 카라, 그 다음에 이렇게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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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또 써있는 GG 로고, GG 로고로 짜여져 있는 굉장히 섬세한 레이스, 이런 디테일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드레스 제가 딱 입었는데 처음에 봤는데 약간 좀 이렇게 좀 살짝 큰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좀 전 좀 딱 붙는 걸 좀 좋아하기도 하거든요. 딱 붙던지 아니면 아예 오버핏이던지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거 약간 살짝 낙낙한 것 같아가지고 이거 좀 큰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구찌 플래그십 매장에 이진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이유님도 이 사이즈를 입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네, 그럼 입어주세요. 그랬죠. 제가 이 드레스를 입는다고 아이유님이랑 전혀 비슷하지도 않죠. 하지만 아이유님이랑 같은 사이즈를 입었다, 같은 사이즈에 같은 드레스를 입었다 라는 것만으로도 괜히 좀 기분이 좋아지네요. 네, 아이유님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 드레스의 또 가장 큰 매력은 뭘까 봤더니 일단 처음에 딱 눈에 들어오는 건 요 정말 빳빳하게 풀 먹인 듯한 거의 무슨 사제복 같은, 정말 이렇게 만져봐도 되게 빳빳하거든요. 요 빳빳하게 풀 먹인 듯한 요런 하얀 칼라, 커프스 이런 것들이 눈에 들어오고요.
요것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또 계속 보면 볼수록 또 매력적인 요소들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언뜻 봐서는 구찌인지 모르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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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가 아니라 GG, GG 로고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짜임이 들어가 있는 레이스 소재, 이런 것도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요 스파게티 면 같은 요 얇은 스트랩이 보이는 거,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드레스의 가장 큰 매력은 이 어깨 뽕이 비쳐서 보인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깨 뽕. 사실 이 어깨 패드잖아요. 어깨 패드. 어깨 패드는 안감 안에 들어가서 밖으로 노출되지 않는 게 정상이죠. 그런데 이 뭔가 안과 밖을 뒤집어서 뭔가 이 상식을 뒤집은 듯한 그런 디자인의 요소, 이런 해체주의적인, 어떻게 보면 약간 해체적인, 좀 약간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건축물에서 왜 그 안에 골조들이 밖으로 다 보이게 막 그렇게, 그리고 막 시멘트 벽이 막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이게 그렇게 디자인을 그렇게 이제 디자인돼가지고 건축된 건축물을 포스트 모더니즘 건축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생각이 날 정도로 이 안에 원래 보여서는 안 되는 그런 요소들이 밖으로 드러났는데, 그게 또 굉장히 어떤 반전 매력으로 좀 매력적인 디자인의 요소가 되지 않았나. 약간 제 느낌에는 해체주의적인 그런 명품 브랜드에 있어서 너무 고루하거나 어떤 너무 뻔한 디자인이 아니라 이런 좀 재미 요소를 줌으로써 또 좀 더 매력적인 드레스가 되지 않았나. 그냥 단정하기만 한 드레스가 될 뻔했는데 좀 매력적인 드레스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이렇게 여름 맞이 해가지고 리조트 룩 같은 이렇게 실크 블라우스, 그리고 이거 좀 착샷이 아니라서 좀 어떻게 생겼는지 알기가 어렵지만 모노키니, 비키니 아니고 모노키니, 수영복 모노키니 이렇게 보여드렸고, 또 여름에 또 뭐가 중요하죠? 여름에는 슈즈를 또 잘 신어야 되죠. 슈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슈즈는 이렇게 날렵한 박스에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되게 chunky한 슈즈는 아니겠죠? 슈즈 마찬가지로 그 옷 살 때 주는 수트케이스 같은 그런 소재의 파우치 신발 두 개, 오른쪽 왼쪽 두 개니까 두 개 들어있고요. 까보면 짜잔! 요렇게 너무 은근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요. 요 슈즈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요거 잠깐 안에 종이를 빼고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신으면 이렇게 살색이 비치면서 이렇게 크리스탈이 반짝반짝반짝반짝 하겠죠. 저 원래 이렇게 낮은 굽 잘 안 신는데 요거는 너무 은근히 약간 섹시한 것 같기도 하고 고급스러우면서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제 스타일 아닌데 또 구찌 플래그십의 진수님이 보여주셨는데 이게 또 되게 혹했죠. 그래서 요거 또 데려왔는데 제가 이거 오늘 지금 알았어요. 여기 보시면 뒤에 G, 크리스탈로 이렇게 G 로고가 또 들어가 있는 거 지금 알았네요. 이렇게 또 재밌는 요소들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요거 여름철, 봄 여름철에 약간 시원하게 하지만 또 고급스럽게 또 발가락 다 내놓은 거 아니기 때문에 약간 격식 있게도 신을 수 있는 그런 구찌의 슬링백 슈즈 요것도 구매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저는 캐주얼한 것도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캐주얼한 여름철에도 저는 추리닝, sweatpants, 추리닝을 또 되게 좋아하고 반바지도 좋아하고 해서 그럴 때는 또 필요한 게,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슬리퍼, 약간 chunky한 좀 캐주얼한 슬리퍼. 이런 슬리퍼 너무 예쁘죠? 이거 딸기 우유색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렇게 너무 사랑스러운 핑크색에 구찌, 요건 슬리퍼가 아니라 샌들이죠. 굉장히 캐주얼한 샌들. 이렇게 캐주얼한 샌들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옆에도 이렇게 되게 귀엽게 GG 로고가 약간 땡땡이를 모아놓은 것 같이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귀엽게 생겼어요. 자, 요런 소재의 구찌 캐주얼한 샌들인데 요것도 굉장히 그냥 평범한 룩에, 굉장히 편안한 룩에 신어주시면 굉장히 포인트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여름용 이런 좀 캐주얼한 샌들이나 슬리퍼 같은 거는 좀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칼라 또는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그런 소재 이런 것들을 선택해 주시면 너무 무난한, 여름에 블랙은 막 더워 죽겠는데 여름에 막 블랙 같은 색깔, 막 갈색, 브라운색 이런 샌들은 좀 너무 더워 보이고 기분도, 가뜩이나 더운데 기분도 좀 처지기 때문에 저는 추천하지 않고 좀 이런 탁탁 톡톡 튀는 산뜻한 상큼한 컬러의 이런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특히 캐주얼일수록 이런 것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패션의 어떤 활력소가 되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일단은 이번 여름을 위한 쇼핑, 이번 여름을 위한 구찌에서의 쇼핑은 요 정도로. 왜냐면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사고 싶은 게 3개 있으면 2개만 산다. 그래서 원래 요거 모노키니 이렇게 거적대기 같지? 이거 되게 예쁜 건데. 모노키니, 그리고 요 실크 블라우스 이렇게 구매할 때 사실 이 실크 블라우스랑 세트로 보여주신 되게 예쁜 팬츠가 있었어요. 약간 린넨 섞인 그 되게 예쁜 팬츠 있었는데 제가 꼭 참았다. 3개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두 개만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번에 가서 또 3개 보여주시면 또 2개 가져올 수도 있는데 오늘 제가 잘 컨트롤 해보도록 할게요.